자, 오늘도 더빙입니다. 이거 돈 안 되는 유튜브. 그래도 제 채널에 구독자도 있고 또 유튜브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이번에 구매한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자르고 붙이고 할 겁니다. 그냥 제가 말하다가 자르고 붙이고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막 시작한 거니까요. 자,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요, 앵커에서 나온 사운드 코어 P ten입니다. 그냥 앵커 P ten 하시면 됩니다. 이런 제품을 한 배틀그라운드 초기 시절 때 엄청 찾았거든요. 왜 헤드폰밖에 없을까? 이 점 오, 이 점 사 헤르츠, 그러니까 어, delay time이 아주 작은 그런 무선 제품은 왜 헤드폰밖에 없을까? 왜 이어폰은 안 나올까? 이랬는데, 그 당시 이제 뭐 한 육 년 돼가지고 그 당시에는 그 저걸 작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그러니까 동그리는 커도 상관없잖아요. 근데 이어폰 속에 이 점 사 헤르츠에 관련된 칩을 넣기가 이어폰이 너무 작았나 봅니다. 그래서 뭐 포기하고 있었고 헤드폰을 쓰고 있었죠. 근데 잊고 있었는데 오, 제품들이 꽤나 나왔습니다. 뭐 제이비엘도 나와 있고요. 그거 외에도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됩니다. 어, 그 중에 다양한 제품군들 중에 뭐 로지텍도 있었습니다. 우선 로지텍은 너무 비쌉니다. 네, 로지텍은 너무 비싸서 음, 별로야. 그리고 너무 게이밍스러워요. 일반적인 헤드폰, 이어폰 디자인을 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망을 했고, 그리고 제이비엘은 그 소프트웨어가 너무 마음에 안 들거든요. 이전 영상에 제가 제이비엘 헤드폰, 게이밍 헤드폰에 대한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 소프트웨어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그것도 패스. 그리고 선택하게 된 게 앵커사에서 나온 P ten이란 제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앵커라는 제품은 뭐 중국산이죠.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게 어, 우리나라에서는 어, 대륙의 실수라고 해서 샤오미 보조 배터리가 이 보조 배터리로 샤오미라는 이름이 유명해진 것처럼 앵커라는 브랜드는 중국에서 어, 대륙의 실수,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뭐 개발자가 미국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 중국에서 나오니까요. 그래서 저도 앵커 제품의 어, 보조 배터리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보조 배터리도 좋지만 이 충전 케이블이 너무 좋아요. 완성도가 좋고.
뭐 이상한 소리 해서 삼천포로 빠졌네요. 그러면 헤드폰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동굴입니다. 동굴을 왜 저래 만들었나 싶은데 이게 브이알의 전용으로 쓸 수 있는 거고, 저 동굴이를 보시면 유에스비-C 포트인데 또 반대편에 유에스비-C 포트로 꼽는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예를 들어 스마트폰에 저걸 꽂고 그 반대편에 또 충전선을 꼽으면 충전이 됩니다. 단 고속 충전은 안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도 일반 충전이 되는 건 어딥니까? 그러니까 그런 제품 꼭 굳이 스마트폰이 아니더라도 뭐, 뭐 닌텐도 스위치 위인가? 뭐 하여튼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이 점 사 헤르츠로 쓰면서도 충전도 가능하다. 어, 현재는 제 손이 없어요. 근데 저는 블랙이 나오면 살 거예요. 제가 단점으로 들자면 가장 큰 단점은 무선 충전이 안 됩니다. 네, 첫 번째는 무선 충전이 안 되는 게 가장 큰 단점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단점은 하얀색입니다. 예, 그러면 아니어도 되는데 저는 이상하게 이 이어폰은 하얀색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쭉 장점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장점은 이 점 사 헤르츠가 되는 게 가장 크죠. 근데 덤으로 되는 게 있습니다. 이 점 사 헤르츠를 쓰기도 하면서 블루투스 주파수도 쓰는데 두 개 동시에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두 개 동시에가 완벽하게 싱크를 맞지는 않아요. 아, 내가 이 점 사 헤르츠로 뭐 피씨하고 연결돼서 배틀그라운드를 하고 있다. 근데 스마트폰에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 있다. 그러면 블루투스에서 스마트폰에서 카톡 또는 뭐 전화 또는 문자 메시지 이런 것들이 오면 이어폰에서 어떤 와, 왔다는 신호가 들립니다. 근데 이게 조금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니고 뭔가 좀, 어, 내가 백일 호와 백이 호를 동시에 들어갈 수 없는 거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내가 백이 호에 있는데 백일 호에서 나를 불러. 그러면 잠깐만 해서 문을 열어. 근데 두 개 다 대화를 해야 되면 복도에서 백일 동과 백이 호로 문을 열어놓은 느낌이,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불편은 한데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어, 내가 게임에 집중하고 있는데 내가 문자 온 것도 모르고 카톡 온 것도 모르고 전화 온 것도 모르는데 이건 알려줄 수 있, 있다는 게 어딥니까? 그리고 통화를 하면 메인 소리, 그러니까 배그의 소리가 한 오십 퍼센트는 죽습니다. 근데 소, 소리를 끌 필요는 없어요. 오십 퍼센트 죽인 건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전화가 왔기 때문에 전화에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전화 소리가 더 잘 들려야 되고 게임을 하고 있던 건 부가적이기 때문에 아, 지금 계속 진행은 되고 있다라는 느낌만 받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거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착용감입니다. 저도 인이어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게 귀가 아파요. 그 인이어라는 거는 귓구녕에 쑤셔 넣는 거잖아요. 이 제품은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쑤셔 넣어봤는데 안 들어갑니다. 뭐, 뭐 제 귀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거 인이어 맞나 싶을 정도로 끄트머리에서 맴돌아요. 음. 그리고 약간 뭐 한 사십 도 정도로 끼워놓고 사십 도 정도로 이렇게 돌려서 끼게 돼 있는 방식인데, 사십 도 정도로 낀 다음에 돌리지 않고 걸쳐 놓으면 오픈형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귀가 안 아프다 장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귀가 저는 안 아팠습니다. 근데 이 귀 모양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누구는 아플 수도 있고 누구는 안 아플 수도 있다. 그런데 굉장히 귀가 민감한 사람도 어, 아, 이거는 귀가 안 아프더라 해서 쭉 오래 잘 쓰고 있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장점만 말씀드린다고 했었죠. 자, 이번에 장점은 어플입니다. 이 제품은 이 점 사를 쓰든 블루투스를 쓰든 피씨에서 이 점 사를 쓰더라도 이퀄라이저나 이것저것의 이어폰 설정을 스마트폰 앱으로 합니다. 스마트폰 없으신 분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네, 피씨에 어떤 프로그램을 안 깔아도 된다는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정말 마음에 드는 건요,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이 보통 어, 그게 뭔데? 그런 것들 많지 않습니까? 그래픽 옵션에 들어갔는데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이 다양한 옵션들, 그리고 음, 뭐 이 전자제품들이 기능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게 뭔지 모르 몰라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아닙니다. 이 제품은 너무나 직관적입니다. 네, 조명 들어가서 마음대로 껐다 켰다 색깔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저렇게 프리셋이 있습니다. 이퀄라이저도 그냥 누르면 그 느낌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주 세팅이 잘 돼 있습니다. 사용자 지정에서 내 마음대로 바꿀 수도 있는 것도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메뉴에 나와 있던 마이크 기능 활성화, 그 다음 게임 모드. 자, 이 게임 모드도 재밌습니다. 어, 저음이 많이 죽고요, 고음이 굉장히 많이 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퀄라이저에서 가장 최적의 이퀄라이저 세팅이 있지 않습니까? 프로 게이머들이 하는 그런 설정 비슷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음악 듣기에는 정말 쉐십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게임 에프피에스 하기엔 정말 최적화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능도 그냥 저거 버튼만 껐다 켰다 하면 동작을 하는 겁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플조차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제품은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만 하나 흠이라면 비싸요. 십만 원이 넘습니다.
뭐 처음에 제품 출시하고는 구만 원 후반대에 신제품 출시 기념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금액은 십이만 원 정도대가 나오는데 뭐 또 할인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블랙이 나오면 무조건 구매합니다. 그리고 저거는 엘이디를 끄면 엘이디가 나오지 않습니까? 엘이디를 끄면 데일리에 쓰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이 없죠. 노이즈 cancelling은 뭐 있으나 없으나 뭐가 불편합니까? 도서실에 있을 것도 아닌데. 그래서 이 제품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추천합니다. 희망사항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선 충전 좀 되면 안 될까? 근데 제가 봤던 다른 회사 제품도 이 점 사 기가헤르츠가 되는 대신에 다 무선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그거는 조금 불만이었습니다. 그렇게 이번에는 앵커에서 나온 P ten 제품에 대한 칭찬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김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